안녕하세요. 케어통신입니다. 오늘은 신용불량자도 본인 명의로 핸드폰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선불유심 편의점 개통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용등급이 낮아서 통신사에서 거절당하셨나요? 체납 이력 때문에 휴대폰 개통이 어려우신가요? 걱정 마세요. 선불유심을 이용하면 신용등급이나 통신요금 미납 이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본인 명의로 핸드폰을 개통할 수 있습니다. 선불유심은 미리 충전한 금액 내에서만 사용하는 방식으로 신용등급 제한 없이 누구나 개통할 수 있습니다. 정지폰, 미납폰, 연체폰은 물론 심지어 직권해지된 사람도 모두 본인 명의로 즉시 개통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약정이나 위약금이 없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선불 충전 방식이라 요금 초과 걱정도 없습니다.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도 있어 일반 후불폰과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첫 번째, 유심카드 구매하기. 먼저 편의점에서 유심카드를 구매하세요. KT는 바로유심이라는 제품만 사용 가능합니다. 바로유심은 GS25 씨유, 이마트24에서 구매 가능하며 가격은 8,800원입니다. LG는 모두의 유심 원칩이라는 모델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모두의 유심 원칩은 이마트24나 스토리웨이에서 구매 가능하며 역시 가격은 8,800원입니다. 두 번째, 단말기 확인하기. 중요한 점은 단말기의 통신사와 할부금 상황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KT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다면 반드시 LG 유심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LG나 SKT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다면 KT나 LG 유심 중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1단계 개통 사이트 접속. 케어통신 개통 사이트에 접속하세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 클릭하시면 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개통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2단계 통신망 선택. 구매하신 유심에 맞게 KT망 또는 LG망을 선택합니다. 3단계 본인 인증 진행. 토스, 패스, 카카오톡 등 다양한 방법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신용불량자도 기존에 발급받은 인증서로 인증이 가능합니다. 만약 본인 인증이 어려우시다면 케어통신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4단계 가입 유형 선택. 신규 가입을 선택하고 고객 유형은 내국인, 사용 방식은 선불로 선택해주세요. 5단계 유심 정보. 유심 여부에서 유심 보유를 선택하고 유심 정보를 입력합니다. KT 바로유심은 유심 뒷면에 있는 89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를 입력하세요. 맨 뒤 알파벳은 제외합니다. LG 모두의 유심은 알파벳 한 자리와 숫자 4자리로 된 모델명 5자리를 입력하고 일련번호 8자리를 입력하세요. 6단계 요금제 선택. 선불유심 베스트 요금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LTE 396 10.3기가 요금제입니다. 월 39,600원으로 데이터 10.3기가 제공. 소진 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통화와 문자는 무제한이라 일반 사용자에게 가장 인기 있는 요금제입니다. 둘째, LTE 459 20.3기가 요금제입니다. 월 45,900원으로 데이터 20.3기가 제공. 소진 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통화와 문자 무제한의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께 적합한 요금제입니다. 본인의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세요. 7단계 사전 체크. 신청자 성함, 생년월일, 성별, 이메일 주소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8단계 희망번호 선택. 원하시는 번호 뒷 4자리를 입력하면 시스템에서 가능한 번호들을 보여줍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9단계 최종 확인 및 신청. 입력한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특히 유심 번호가 정확한지 꼭 체크해주세요. 가상계좌 발급을 선택하고 개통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10단계 개통 확인 및 활성화. 신청 후에 약 5분 정도면 개통이 완료됩니다. 개통된 유심칩을 단말기에 삽입하고 비행기 모드를 2에서 3에 켰다 꺼서 네트워크를 잡아주세요. 화면 상단에 안테나 표시가 보이면 정상 작동하는 것입니다. 11단계 요금 충전하기. 개통 후에는 요금 충전이 필요합니다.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앱을 설치하고 충전하거나 케어통신 카카오톡 채널로 충전 요청을 보내셔도 됩니다. 충전은 계좌이체, 카드 결제, 카카오페이, 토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신용불량자도 본인 명의로 핸드폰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선불유심 편의점 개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불유심은 신용등급이나 통신요금 미납 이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개통할 수 있어 신용불량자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약정이나 위약금이 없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도 있어 일반 후불폰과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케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